네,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헬퍼민입니다. 네, 벌써 운동 손상 증후군 벌써 20편을 이제 리뷰 강의를 업로드를 했습니다. 이제 벌써 20편 업로드가 됐는데요. 저번에 10편까지 업로드를 하고 기념으로 이제 PDF 파일을 판매를 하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1편을 PDF 파일을 무료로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또 PDF 파일 구매를 또 원하셔서 이번에 20편도 20편 기념으로 이벤트를 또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구매를 원하시면 이제 신청을 하시면 확인하는 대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번에는 1편을 이제 신청하시면 무료로 보내드렸잖아요. 이번에는 10편을 원하시는 분들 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것도 내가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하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게 20편까지 제가 업로드를 해서 PDF 파일 페이지 수를 보니까 거의 다 합치면 한 280페이지 정도가 훨씬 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구매를 하셔도 후회는 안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자료가 많고 후회는 안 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그 유튜브 영상 댓글에다 구매 링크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구매 링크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뜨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원하시는 구매 목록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쫙 있고, 그 다음에 1편이나 10편 같은 경우는 무료로 신청을 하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링크 들어가셔서 원하시는 거 체크하시고 밑에 이제 질문에 대한 답 간단하게 적으시고 여기 제출을 누르시면 이제 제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는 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제 연말이고 날씨도 너무 많이 추운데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연말 행복한 연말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